저는 지금 터키에 왔습니다. 아홉 시간 반 비행해서 왔고, 현재 여기 날씨는 겨울에서 봄 넘어가는 정도? 좀 시원한데 한 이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아무런 계획 없이 왔고, 뭐, 뭐 어떻게 되겠죠? 뭐 여기서 재밌게 한번 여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하철 타고 왔는데 지하철에서 한 아저씨한테 제가 여쭤봤거든요. 이거 맞냐고. 지하철 나와서 버스 타는 데까지 <laughs> 오셔가지고 같이 찾아주고 계셔. 너무 착하시다. 너무 감사하다. 비도 오거든요 지금. Sir, 비 오는데 괜찮아요?
Hı hı. Evet eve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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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You?
Anlamadım.
할아버지는 같이? 탁심?
Evet, Taksim. Taksim'e gider mi? Sor.
탁심에 기대미.
Evet.
오케이. 아, thank you. Thank you. 숙소에다가 짐 풀었고, 친구 가고 나서 한국인이랑 대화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한국말로 이야기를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친구들한테 전화하는 것도 너무 좀 그렇고, 그래서 오픈 <laughs> 카카오톡 여기 튀르키예에 와 있으신 분들 해서 같이 식사하실 분 계신가요? 해가지고 한번 식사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우와. 아니 그리고 여기 여자분들이 왜 이렇게 다 이쁜 거야? 기분이 좋아지게. <clears throat> 어떻게 한 거지? 아, 알았다. 앞집이랑 원래 협의가 됐네. 두 줄이네. 그러니까 이걸 땡겨가지고. 아, 처음 봤구나. 바다 냄새 난다. 인사할래요? 카메라에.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이쁘다 근데. 와, 대박이다. 이렇게 낚시를 다 하네. 그 우리나라 한강처럼 낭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다 물고기를 다 잡고 있다니까? 여기 봐봐, 두 마리. 낭만 있다. 여기에 이렇게 딱 서가지고 낚시하면은 재밌겠다. 아, 천장 보는 재미다 이게. 이슬람 신이 누군데?
알아. 양식은 원래 천주교였는데 문화권이 여러 번 바뀌면서 이슬람 문화권이 나중에 들어온 거지. 그래서 이게 모스크로 바뀌었어. 아야소피아도 원래 성소피아 성당이었고 그 성소피아 성당이 모스크로 바뀐 거지. 아야소피아로 바뀐 거지.
커피야? 진짜 율무차 맛이 나네.
<laughs> Korea.
South Korea very good.
North Korea, North Korea.
North Korea.
North Korea.
North Korea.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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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 Korea. Problem.
Kardeş.
모래, 모래까지, 모래까지 있는데.
Yeah, kardeş, friendship. 사실 어제 잠을 한숨도 안 자고 와가지고 비행기에서 조금 잔 게 단데 뭐 어떻게 시간 보내다 보니까 여기 현지 시차에 맞는 시간에 잠을 잘 수 있게 돼서 지금 한 열 시쯤인데 오늘은 일단 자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Inside mint yogurt scramble. You can come with me. I, I and pasta, French fries, meatball, tomato sauce. That's it.
One, one, that beef soup, and then white rice.
Beef soup. Kuru One, two, three, four, five.
Yeah,
Total four.
yeah, yeah, yeah.
Are you so hungry?
Very hungry, bro.
So hungry. If you want, you can sit here.
Yeah, yeah. 사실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았는데 아저씨 설명 듣다가 배고파졌어. 충격적인 맛이었다, 근데. 식초 뚜껑이 열려가지고 식초 한 통 다 들어간 맛. 토마토가 덩어리로 들어가 있는 소스라서 걸쭉하네, 맛있네. Can I take out this? 그럼 남은 건 싸달라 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먹으면 되니까. 아, 잘 먹었다.
You wanna come?
For me hard, a little bit hard.
Okay, okay.
Because 한 번 더 시도해볼까? 아, 빵 찍어 먹는 거네.
Apples.
빵 bread? 아, can I? 아, thank you. Thank you, sir.
You're welcome.
음, 한 삼만 오천 원? 팁이 사천 원 정도고 약간 김밥 천국에서 메뉴 한 네 개랑 공깃밥 하나 시켜서 먹은 거니까 그 정도 나오지. 머리를 좀 깎아야 되는데 머리를 어디서 자르지? 여기 지나가다가 봤는데 건물 안에 barbershop이 있더라고요.
Video close.
아, 예. 아, 이 머리 안 하고 싶었는데 또 이 머리 됐네. 모자 쓰고 다니자 당분간. 어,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옷가게 안에 고양이들이 자고 있네. 어, 이거 이쁜데? 음, 아, 베이지가 이쁘긴 한데 작네. 어우, good.
Good, yeah.
자라가 있었구나. 이천사백이니까 구만 원. 어, 이런 디테일 봐봐. 이건 진짜 이쁜데? 잠깐만. 이십삼만 원. 입어나 볼까? 아, 이거 진짜 이쁘다. 십만 원. <laughs> 어?
Gelmez diyorlardı da geldi bugün çay getirdik. Ne? Ne?
아, Thank you.
Geldiniz abla, buyurun. Ne yapalım?
우와. 내가 먹은 초코 아이스크림이 제일 맛있다.
Where from?
Korea. Nice.
South Korea? 쫀득쫀득?
개쫀득쫀득.
아가씨 아줌마.
아가씨 없어.
아줌마?
<laughs> 아가씨 아줌마 둘 다 없어요.
아,
Thank you, sir.
thank you so much.
음. 안녕하세요, 강림입니다. 오늘 이스탄불 시내에 걸어다니면서 하는 투어가 있어가지고 예약을 했고 숙소를 옮기는데 짐을 좀 놔두고 가느라 조금 아침부터 정신이 좀 없네요. 아침에 사건 사고가 좀 많았습니다. 네, 좀 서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는 너무 좋고요. 지금 돌마바흐체 궁전에 왔습니다. 어서 빨리 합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전 안이 사진 촬영이 안 돼가지고 오스만 제국이 이 정도로 대단하다라는 거를 궁전 보고도 알아챌 수 있을 정도로 엄청 화려하고 장엄하더라고요. 와, 재밌네요. 이런 투어가 처음 해보는데 한국말도 너무 잘하시고 엄청 위트 있어요. 여기 궁전 앞에 연못인데요. 진짜 이쁘다. 여기가 이제 천오백 년 전에 물 저장하는 저수지로 사용됐던 곳인데 그 당시에 전쟁이 많이 발생해가지고 사람들이 마실 수 있는 물에다가 독을 타는 경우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마실 수 있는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이러한 장소를 이스탄불에만 이백 군데를 만들었다고 해요. 물의 수질을 테스트할 수 있었던 거는 물고기를 넣어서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그렇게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이제 아야소피아라는 곳인데 성당이랑 모스크가 공존하고 있는 유일한 역사적인 곳이라고 합니다. 안에 그물 육십 톤을 이용했다고 하는데 패키지 포함 안 돼서 왕들의 무덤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벤틀리 경찰차가 엄청 웃긴 게 얼마 전에 돈을 많이 버는 범죄단체를 습격을 했는데 범죄단체들한테 압수한 차들을 지금 다 경찰차로 쓰고 있대요. 그래서 벤틀리뿐만 아니라 페라리, 뭐 람보르기니 이런 것까지 다 경찰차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제국에서 가장 중요한 모스크라고 합니다. 저기 보면 이렇게 타조알이 이렇게 걸려 있는데 타조알에 있는 어떤 냄새 때문에 벌레들이 오지 않는데요. 그래서 사백 년 동안 단 한 번도 거미줄이 보이지 않았다고 하네요. 너무 이쁘다. 와.
여기 이제 아야소피아 옆에 있는 목욕탕인데 일 회 세신이 오만, 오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원래 왕비가 씻었던 데라서 그런 의미 부여 때문에 오십만 원. 난 절대 안 씻지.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우리 엄마가 만든 건데.
<gasps> 어머니가 만드신 거래.
애곤을 막아준다고 믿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여행하시죠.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진짜 이쁘다 여기. 와, 진짜 맛있다. 저는 오늘 하루장을 정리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